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라고 한대요. 자, 얘 근이야, 근. 근은 여기다 대입을 했을 때 참이 되는 x값이니까 대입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뭐를 알고 있는 거야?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더하기 1은 0이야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렇게 하고서 얘를 봤더니 우리 이런 문제를 풀어본 친구는 요렇게 좀 정리를 할 것 같아. 알파 제곱이랑 더하기 알파 제곱분의 1 요렇게. 그 다음에 얘는 3으로 묶어서 이렇게 돼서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 요렇게 만들어 놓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나는 알파가 밑으로 간 친구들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나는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요거죠. 그럼 나는 얘를 양변에 알파로 한번 나눠보자라는 거야. 알파로 나누면 여기에서 뭐 했다고? 알파로 나눠보면 얘는 알파로 나누면 알파가 될 거고요. 알파로 나누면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얘를 알파로 나누면 알파분의 1이 되겠죠. 됐어요?
네.
자, 그러면 나는 뭐를 알 수 있냐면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이 4야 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요 친구를 통해서 요거랑 요거를 알아내면 끝나는 거네. 자, 그러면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분의 1은 변형 공식을 써주시면 되겠죠. 알파, 알파분의 1의 전체 제곱. 이거랑 이건 같진 않아요. 알파 제곱도 나오고 알파 제곱분의 1도 나오지만 플러스 2ab인 플러스 2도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빼기 2를 해주셔야 얘랑 얘랑 같겠죠. 이해될까요? 자, 그러면 얘가 4야. 4. 4제곱은 16. 16에다가 2를 빼니까 14가 되겠네요. 아, 요 값은 14였어. 이렇게 14. 자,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자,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겠습니까? 이거죠. 그렇죠? 자, 얘도 한번 해볼게요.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을 알아야 되는데, 자, 얘는 우리가 또 이거 알고 있으니까 얘하고 얘하고의 변형 공식의 관계. 자, 요거 제곱하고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의 제곱하고 이런 관계 있잖아. 그치? 여기는 알파 제곱 나오고 여기도 알파 제곱 나오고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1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1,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나오고 여기 플러스 2가 나오니까 빼기 4를 해주면 같을 거란 말이야. 그쵸? 이 관계 알고 있어야지. 자, 그럼 얘가 얼마야? 얘가 4잖아. 4제곱은 16, 16에다가 4를 빼니까 12란 말이야. 내가 찾고자 하는 거는 제곱을 뗀 놈을 찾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제곱을 벗겨줄 거야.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은 자, 어떻게 돼? 제곱을 벗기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씌워지는 거 알겠니? 자, 그러면 2루트 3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런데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그걸 선택을 해야 되겠다. 그치요? 자, 근데 여기에 있어. 여기. 자, 알파가 1보다 커요. 1보다 큰 놈을 역수 취하면 얘는 1보다 작은 거 알아요?
예를 들어서 3이야, 3. 3을 역수 취하면 3분의 1. 4를 역수 취하면 4분의 1. 그쵸? 1보다 큰 놈을 역수 취하면 1보다 작아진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자, 알파분의 1은 1보다 작고 얘는 1보다 큰 거니까 1보다 큰 수에서 1보다 작은 수 빼면 양수일까 음수일까? 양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은 2루트 3입니다. 왜냐하면 알파는 양수요. 양수라고 하는 거 이게 양수인 거지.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이 양수야. 이렇게 됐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찾았단 말이야. 요 값이 2루트 3이니까 3에다가 자, 2루트 3을 이렇게 곱해진 거. 자, 그래서 답은 14 더하기 6루트 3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